자, 이의 어우, 천백십일 제곱을 십칠로 나눴을 때 몫이 있겠죠. 나머지가 아래에 있을 겁니다. 그죠? 뭐 이렇게 있을 거예요. 그죠? 그럼 여기 원래 무슨 식이 있었을 거예요. 그러면 이제 x를 보면 십칠을 x라고 볼까요? 음, 근데 이걸 x로 나타내기가 힘들잖아요. 그죠? 그러면 뭐 이게 x 마이너스 십오에 백십일, 천백십일에다가 x에 a의 r은 의미가 없죠. 그죠? 이건 의미가 없어요. 왜냐면 이거 r 찾기 위해서 영 집어넣으면 이게 너무 복잡하다는 거죠. 그죠? 네. 그래서 이건 아니고, 아니면 이게 좀 간단한 애로 나타나야 돼요. 근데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, 그럼 이제 십칠에 가까운 수로 표현을 해야 되는 거죠. 아니면 이를, 음, 이에 대해서 요걸 좀 더 가까운 수로 표현하고, 그러니까 요 두 수 사이가 좀 비슷비슷해져야 된다. 그래서 생각해보면 이의 사족이 십육이니까요. 그죠? 네. 그러면 천백십일을 사로 나누면 사, 이, 팔, 이십일, 사, 칠, 이십, 칠, 이십팔에 세 개가 남죠. 그죠? 그럼 이에 일, 일은 이의 사제곱에 이, 칠, 칠 곱하기 이의 세제곱이 돼요. 그죠? 네. 그러면 공개식을 x 플러스 일이라고 할까요? 네. 이거를 십육이라고 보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십육에 이백칠십칠을 십칠 곱하기 a 더하기 r이라고 보고, 이걸 x라고 보면 여기 x 마이너스 일이 되죠. 이걸 x라고 하면 여기 x 플러스 일. 어차피 똑같네요.
엑스 마이너스 일에 이백칠십칠 제곱 x에 큐엑스에 r이 있었던 거야. 여기서 x에다가 십칠을 대입한 거죠. 그러려면 요걸 찾아야 되니까 x에다 영 대입하면 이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에 이백칠십칠 제곱은 r 마이너스 팔이 됩니다. 그쵸? 그럼 요거를 다시 보면 이의 삼 제곱 곱하기 이의 네 제곱에 칠백칠십칠 제곱은 십칠 곱하기 q의 십칠 빼기 팔이 돼요. 근데 우리가 한번 봅시다. 사십삼은 여덟 명이서 다섯 개씩 먹고 세 개가 남는다고 할 수도 있지만 여덟 명이서 여섯 개씩 먹으려면 다섯 개가 모자란다라고도 할 수 있죠. 그렇죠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해서 빵을 이렇게 나눠주면 다섯 개씩 나눠주다가 세 개가 남는 것이나 다섯 개가 모자란다는 거, 여섯 개씩 먹으려고 하다가 다섯 개가 모자란다는 건 같은 말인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이것도 빵인데 이에 천백십일이 빵이고, 그렇죠? 이게 사람이고, 이게 몫이고, 이게 나머지가 돼야 되는데 나머지는 음수일 리가 없죠. 그죠? 그러니까 요거는 요만큼 좀 먹으려면 여덟 개가 모자란다. 그럼 몇 개가 남을까요? 한 개씩 덜 먹으면. 한 개씩 덜 먹으면 아홉 개가 남는 거죠. 그죠? 네. 그래서 이게 나머지입니다. 그래서 구.